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물 한 모금만 마실 테니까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오랜만에 야외에서 하는 공연이에요. 그래서 추울까봐 걱정했는데 날씨가 되게 따뜻하네요. 함양은. 춥진 않으시죠? 공연 보기 괜찮으시죠? 이렇게 낮에 원래 김희재를 보실 기회가 많이 없을 텐데 이렇게 낮에 보면 제가 좀 더 잘생겼거든요. 우리 양쪽에 우리 함양 국민 여러분 많이 계신데 김희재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십니까? 뭐라고요? 잘생겼어요? 아, 눈도 좋으시네. 우리 어머니 2.0 되시나 보다. 이렇게 멀리 있는데 잘생겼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쪽에도 많은 분들 계신데 잘 보이십니까? 잘 보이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신 것 같아요. 양 옆쪽에도 계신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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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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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우리 여기 젊은 총각분들도 많이 계시고, 응, 애기도 많고, 안녕, 안녕. 뭐라고? 두 번 뭐 했다고요? 아, 네 인상 두 번 받아줬다고. 그래서 어떡하라고. 아, 그래, 너 복 받았다. 내가 인사를 두 번이나 해줬구나. 알았어. 감사합니다. 다음 곡 이어서 이런 자리에 딱 어울리는 제 노래 한 곡 있습니다. 제목이 풍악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 곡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노래 중간에 쿵짜라짜짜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제가 원래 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이분들이 다 해주셔서. 그러면 여러분 손 높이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양 옆에 계신 분들도 손 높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팔을 흔들면서 헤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한 번 더! 자, 우리 희랑별이 쿵짜라짜짜짜 하시는 거예요. 헤이 말고. 이번에 바꿔봤어. 새해잖아요. 좀 더 어려워졌죠? 자, 희랑별이 쿵짜라짜짜짜 하면 양 옆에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헤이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얼마나 하실 수 있는지 한번 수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오, 좋아. 제가 새해 들어서 처음 한번 해본 거거든요. 근데 괜찮은 거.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다시 시작! 아니, 우리 희랑별이 멀티가 되네. 쿵짜라짜짜짜 하고 헤이까지 외쳐주시네. 좋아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무대를 같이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마이크 넘기면 우리 희랑별 같이 불러줄 수 있죠? 여러분만 믿고 가보겠습니다. 풍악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